상상해보세요. 하나의 큰 그물이 바다에 펼쳐져 모든 종류의 물고기를 한데 모읍니다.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한 최종 심판에 대한 강력한 비유입니다. 그물은 바다의 모든 물고기를 담습니다. 좋은 것, 나쁜 것 모두를 말이죠. 이는 하나님 나라가 모든 인간을 포괄한다는 것을 상징합니다. 하지만 마지막 날에는 모든 것이 해안으로 끌려나와 진정한 가치에 따라 분류됩니다. 좋은 물고기는 보물로, 나쁜 물고기는 버려집니다. 이 비유는 우리에게 묻습니다. 당신은 어떤 물고기인가요? 최종 심판에 대비하고 계신가요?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우리 모두에게 심판이 확실하며 우리의 삶과 행동이 그날을 결정짓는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 심판의 날에 우리가 어떻게 평가받을지를 고민하게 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분의 나라에 걸맞은 삶을 살도록 도전받습니다. 그물 비유는 우리에게 최종 심판의 실제와 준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이 비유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가이드를 제공합니다.